아, 오늘 십일월 삼십일입니다. 월요일입니다. 오늘 새벽 예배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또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먼저 공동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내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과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백옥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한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최영수 형제의 어머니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김태남 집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오기산 어린이의 십이월 팔일 골수이식 수술이 성공하게 해 주십시오. 강봉 장로의 임파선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니엘서 육 장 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 주일 말씀에 일 절, 삼 절부터 육 장 삼 절부터 십사, 십사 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진 않았습니다. 이제 정권이 바뀐 겁니다. 나라가 바뀌었습니다. 다리오 왕으로 나라가 바뀌었습니다. 벨사살 왕이 죽고요. 그 다음에 다리오라고 하는 왕으로 나라가 바뀌었습니다. 예, 정권이 바뀌었는데 다리오 왕이 보니까 다리오 왕은 그 이 년밖에 그 나라를 다스리지 않은 그 아주 짧게 나라를 다스렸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바벨론의 이제 마지막 왕이라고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다리오 왕이 다니엘을 이제 그, 그 총명함을 보고 그 세 명 중에 세 명의 총리 중에 하나로 세웠습니다. 근데 일을 하는 걸 보니까 다니엘이 너무 일을 잘합니다. 총명하게 일을 잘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총리와 모든 고관들 위에 다니엘을 세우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나머지 총리들과 고관들이 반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반기를 드는데 왕에게 직접 할 수는 없고요. 그래서 다니엘을 고발해서 다니엘을 제거하려고 마음먹었습니다. 근데 보니까 다니엘을, 다니엘을 보니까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에게 흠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의 뒷조사를 해보니까 다니엘에게는 다니엘이 지키고 있는 그 하나님의 율법, 그 율법을 사용해서 다니엘을 치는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하냐 하면 율법을 하나 제정합니다. 그 율법이 이런 것입니다. 삼십 일 동안 왕 외의 다른 신에게, 왕이나 왕 외의 다른 신이나 사람에게 기도하면 사자굴에 집어넣는다고 하는 법을 그들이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공포를 했습니다. 근데 다니엘이 이 조서가 공포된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는 조서에 도장 찍힌 것을 알고도 집으로 돌아가 자기 집 윗방에 있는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고관들이 다니엘을 왕에게 고발을 했습니다. 자, 이 이야기가, 이 이야기가 이십팔 절, 아니, 십사 절까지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십오 절로 넘어오게 되는 거죠. 자, 오늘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 십오 절에 보시면 무리가 나와서 왕에게 다니엘을 고소합니다. 고소할 뿐만 아니라 왕에게 당신이 세운 그 법을 어기면 안 된다고 협박까지 합니다. 왜 그러냐면 다리오 왕은 이 년만 왕위에 있었던 아주 허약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랬더니 이 다리오 왕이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다리오 왕이 명령을 내립니다. 명령을 내려서, 명령을 내려서 사자굴에 다니엘을 집어넣을 것을 명령을 했습니다. 그리고 말입니다. 아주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그렇게 사자굴로 들어가는 다니엘, 다니엘을 향해서 이 다리오 왕이 이런 말을 합니다. 자, 제가 십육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항상 섬기는 너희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 다리오 왕이 다니엘을 굉장히 사랑했어요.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뭐 사람이 사람을 좋아할 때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충실한 신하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이 사람처럼 신실한 사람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근데 자기가 잘못된 그, 그 명령을 하는 바람에 자기 때문에 지금 이 다, 다니엘이 죽게 생겼으니까요. 근데 마지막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항상 섬기는, 네가 섬기는 그 하나님이 너를 구원해 주실 거다. 그렇게 말을 하고 다니엘을 보내는 겁니다. 네, 이 다리오 왕이 다니엘을 왜 좋아하는지는 제가 좀 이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그날 밤에 다리오 왕이 잠을 못 잡니다. 금식하고 잠을 자지 않는다 그럽니다. 그리고 새벽에 일찍 일어났습니다. 일찍 일어나서 다니엘을 찾아갔습니다. 찾아가서 이 왕은 다니엘이 죽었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슬피 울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혹시 너를 구원해 주었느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거기에 다니엘이 대답을 합니다. 살아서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십일 절을 보십시오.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면벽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다니엘이 안에서 대답을 합니다. 대답을 하는데 이렇게 대답합니다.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죠. 하나님께서 천사를 나에게 보내셔서 사자 입을 봉하셔서 사자가 나를 잡아먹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유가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구원하신 이유, 자기가 살아난 이유, 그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줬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두 가지 이유를 듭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 하면, 자 보십시오. 이는 이십이 절에 보시면요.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나는 죄가 없습니다. 내가 죄가 없습니다. 내가 죄가 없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요. 두 번째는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습니다. 내가 왕에게 잘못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두 가지 이유를 듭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가 왜 중요하냐 하면, 자 보십시오. 우리는 항상 어떻게 생각하냐 하면, 다니엘 그러면요, 다니엘은 기도하는 사람으로만 생각합니다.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살려주셨어요. 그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것을 워낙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자기가 죽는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살려주셨다고 우리는 쉽게 생각합니다. 근데 다니엘이 이 왕 앞에서 스스로 고백할 때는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드렸더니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주셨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제대로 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왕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살아난 거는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의 입을 막으시고 나를 살려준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나는 죄가 없습니다. 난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내가 왕에게 잘못된 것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주신 겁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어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었죠. 벨사살 왕이 하나님 앞에 죽임을 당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벨사살 왕을 심판하시는 이유를 말씀하실 때 하나님께서 벨사살 왕의 인생을 계수해 보시고 그리고 벨사살 왕의 인생을 추로 무게로 재어 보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를 심판하시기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과 예배는요, 같이 가야 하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예배는 우리의 삶과 함께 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 예배만 드리고 하나님께 기도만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말씀하시기를 오늘 <clears throat> 어제 벨사살 왕을 심판하실 때도 말씀하셨고, 그리고 다니엘이 지금 이 사자굴에서 살아나올 때도 그가 스스로 고백하기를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주신 이유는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가 당신에게, 왕 앞에도 내가 잘못한 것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구해주시고 살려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게, 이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제 벨사살 왕을 심판하실 때도 그랬고요. 오늘 다니엘을 살려내실 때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게 단순히 하나님만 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 이 땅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도 함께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범죄하지 말라는 거죠. 죄 짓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해가 되는 일을 하지 말 것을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이 두 가지를 지켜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자굴에서도 건져내시고, 그리고 벨사살 왕이 죽임당하는 그 와중에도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건져내셔서 다리오 왕의 높은 자리에 있게 하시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날을 계수해 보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으로 내 삶을 달아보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모자라지 않는 삶을 사는 것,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게 살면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있는, 혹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그 사자굴에서도 저와 여러분을 건져내실 것입니다. 사자굴이 아니라 불구덩이 안에 들어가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건져내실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우리의 삶에 매우 중요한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말을 했더니 다니, 이 다리오 왕이 감동을 하죠. 사자굴에 들어갔는데 살아서 나오니까요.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명령을 해서 다니엘을 참소했던 사람들을 다 사자굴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이 다리오 왕이 전국에다가 조서를 내립니다. 그 조서의 내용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절을 보십시오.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되, 원하건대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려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어다. 다니엘이 섬기는 하나님을 섬기란 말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는 왜 그래야 되냐 하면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서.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신다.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않는다. 그의 권세는 무궁하다. 왜 이렇게 말할까요? 다리오 왕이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요, 그 앞에 벨사살 왕이 어떻게 죽었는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에게 있었을 때, 느부갓네살 왕이 살았을 때 느부갓네살이 경험했던 하나님, 꿈을 꾸고 그 꿈대로 되어지지 않습니까? 꿈대로 하나님께서 그를 칠 년 동안 미친 사람처럼 짐승처럼 살게 하셨다가 그를 칠 년 만에 다시 왕으로 삼으셔서 살게 하셨던 그 이야기, 그 이야기가 수십 년이 지난 다음에 다리오 왕의 자기의 인생에 똑같이 벌어진 거죠. 느부갓네살 왕 때 다니엘의 세 친구가 불구덩이에 들어갔다가 살아나온 이야기를 그가 듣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이야기가 수십 년이 지난 다음에 자기 눈앞에서 다니엘의 인생 가운데 똑같이 벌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하기를 그의 나라는 영원하고 하나님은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권세는 무궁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다리오 왕이 자기 앞 왕들, 벨사살 왕 그 앞에 느부갓네살 왕에게 일어났던 일이 자기에게 똑같이 일어나셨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일을 행하신 것이 지금으로부터 이백오십 년 전에, 이천오백 년 전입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하나님은 똑같이 살아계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다니엘처럼 그의 세 친구처럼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며 하나님께서 내 날을 계수하신다는 것을 내가 알고 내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내 날을 계수해 보며 회개하고 주의 말씀을 따라 살고 항상 내 삶의 무게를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과 비교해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에 모자라지 않도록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다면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을 축복하신 것처럼 그렇게 저와 여러분을 사자굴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그 사자굴에서 다시 건져내실 것입니다. 지금 불구덩이 같은 데 들어가 분들이 계신, 계시지 않습니까? 지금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고 있는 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왜 그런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어떻게 빠져나올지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다니엘도 거기 들어갔고요. 다니엘의 세 친구도 거기 들어갔습니다. 다윗도 거기에 들어갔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들어갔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구원해 내셨습니다. 근데 거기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길 뿐만 아니라 자기의 날을 계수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맞게 살아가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대로 그 말씀에 순종하게 살았던 신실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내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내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그 말씀을 따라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십시오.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대로 사십시오. 하나님 말씀대로 착하고 선하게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축복하시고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한 사람도 잘못된 길을 가는 사람이 없게 하시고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축복과 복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다니엘처럼 사자굴에 들어가도 거기서 건짐을 받는 그런 귀하고 복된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다니엘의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의 하나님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믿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그래서 오늘 하루가 복된 하루가 되게 우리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